오빠, 오빠. 아들이 부모님을 소송했는데 이유가 어처구니가 없어.
맞아, 소송한 이유는 데이비드가 수년 동안 애지중지 모아온 뽀로로 테이프를 부모님이 아들 몰래 다 버린 거야. 그래서 그걸 물어달라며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지.
그게 소송까지 갈 일이냐고.
데이비드는 천육백 점에 달하는 뽀로로 테이프를 잃은 손해를 주장했고, 부모님은 본인이 준 돈으로 산 물건들이라며 절대 배상할 수 없다고 맞섰어.
결국 어떻게 됐어?
법원은 데이비드의 손을 들어줬어. 아무리 부모라도 성인 자녀의 소유물을 마음대로 버린 건 잘못이라는 이유로 배상금 사천만 원과 변호사 비용 이천만 원까지 총 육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했어. 저게 우리나라였으면 어땠을지. 다리 몽둥이를 그냥 확!
부모님이 잘못했네. 뽀로로를 버릴 게 아니라 아들을 버렸어야 했어.